주께 고함 없는 고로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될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 두려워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보지 아니하는가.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진자 누군가. 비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구니. 걱정 근심 무거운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될 줄을 모를까. 다 같이 주의 삼창하고 합심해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성령 하나님을 참으로 모셔드리고 인정하고 환영하고 지합니다. 파랑하신 생수같이 불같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도록 임재하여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의 성령의 도우심 속에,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서, 성령의 역사하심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나라 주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인도하시고 주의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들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들의 게으름을 아시고 우리들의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 이기주의로 가득 차 있는 우리들의 마음과 심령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 십자가의 보혈로 다시 씻음받게 하여 주시고 정결케 하여 주시옵시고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시며, 하나님의 우리들의 마음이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게 도와주셔서 하나님 나라의 성령의 역사 속에 임재함을 우리 마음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 깨끗한 심령으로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인도하시고 베푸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정결한 자만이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세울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말씀과 또한 아버지 하나님 기도 속에 하나님 우리들의 영혼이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풍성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은혜 베푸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원수마귀 사단의 역사들이 예수 이름으로 다 정복되게 도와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배를 통해 영광받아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우리 다 같이 봅니다. 골로새서 4장, 네, 골로새서 4장 말씀입니다. 네, 우리 골로새서 4장 2절부터 하나님의 말씀 6절까지입니다. 다 같이 합심해서 함께 읽습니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그리하면 내가 마땅히 할 말로서 이 비밀을 나타내리라. 외인에게 대해서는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리라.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 속에 충만하기를 새벽마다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주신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말씀의 제목은 영혼의 마음을 열게 하는 중보의 기도, 전도의 문이 열려지게 하는 기도, 또 우리들의 삶 속에 여러 가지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이 문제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해결되어지도록 우리가 중보하며 기도하는 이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가 없습니다. 자, 어느 목사님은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는 탄식하는 심령 속으로, 자, 사도행전 2장에 초대교회는 10일을 기도하고 성령을 받았습니다. 베드로는 단 10분을 설교했고, 자, 그 결과 3,000명이 구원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떠한가? 우리의 교회들은 10분을 기도하고 10일 동안 설교를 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교회가 또 주의 성도들이, 주의 종들이 기도하는 시간을 많이 엎드리지 않고 할애하지 않고 쏟아붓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과연 그 결과 얼마나 많은 영혼들이 구원을 받고 있는가? 지금의 시대에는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하여서 더더욱이나 전도의 문들이 다 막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기주의로 가득 차 있습니다. 교회사를 볼 때 부흥운동 뒤에는 항상 중보의 기도의 물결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얼마 전부터 한국교회의 위기를 진단하며 자, 부흥의 불길을 다시 살려보자고 자, 운동들을 펼치는 가운데 있었었는데, 이와 같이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하여서 모두가 기도의 운동들이 점차 더욱 줄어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 이 시도들이 무색하게도 부흥은 고상하고 명맥을 유지하기도 힘드는 상황이 되어진 가운데 있습니다. 자, 아픈 현실입니다. 참으로 하나님 앞에서 우리들이 이 시대를 견디고 이기고 나아가야 하는 가운데 있는데, 참으로 우리는 누구를 만나든지 마스크를 쓰고 전도를 해보면은 복음이 전혀 들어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단단하게 굳은 마음들을 만나는 것은 참으로 슬픕니다. 예수님을 전하지 못하는 교회의 무능은 어디에서 비롯된 것인지 우리는 깊게 성찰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영적 각성 운동은 회개에서 시작되어졌습니다. 먼저 우리의 모습이 달라지지 않으면 전도는 공허한 메아리가 되어질 뿐이라는 것입니다. 전도 마음을 움직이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단단하게 굳어진 마음이 녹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의 문을 열어달라고 기도하라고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자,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4장 2절에 보니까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 성도들의 기도의 생활은 기도에 항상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무엘상 12장의 23절에도 보니까 사무엘은 자기 민족 자기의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에 쉬는 죄를 범치 아니하겠노라고 했습니다. 또 데살로니가 전서 5장의 17절에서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4장 6절에도 여러 가지 많은 문제가 있는 이러한 때라고 한다 할지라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이것은 뭐냐? 하나님 앞에 모든 문제를 맡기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그리하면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에 항상 힘쓰는 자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일상생활 속에서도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두세 사람이 함께 모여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곳에 나도 함께 하느니라고 말씀해 주신 가운데 있습니다. 두세 사람이 함께 모여 기도하고자 하는, 기도해야 하는 이 열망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전도의 문을 열어달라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 문을 전하는 자와 받는 자의 마음속에서 열려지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양쪽의 마음이 다 열려야 전도의 역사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성령께서 닫힌 마음의 강력한 진을 부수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힘으로 능을 할 수 없습니다. 성령이 역사하시며 그 마음속에 단단하게 굳어있던 마음들, 견고한 진들을 파쇄시키며 하나님께서 영생주기로 작정된 자들의 마음과 심령이 열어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의 나라와 민족과 또한 우리 세계적으로 여러 가지 많은 팬데믹을 통하여서 어려운 시기 속에 있다고 한다 할지라도 정치, 경제, 사회, 언론, 종교, 문화와 모든 교육, 또 우리 군사와 그리고 안보와 여러 가지 많은 참으로 다음 세대를 향한 청소년들과 참으로 일꾼들을 세우기 위한 이 모든 것까지도 우리는 먼저 믿는 자로서 기도에 정말로 열심을 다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는 나라는 망하지 않습니다. 기도하는 백성은 망하지 않습니다. 기도하는 가정은 망하지 않습니다. 기도하는 가정의 자녀들은 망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서로 비난하고 분쟁하고 그리고 비판하고 정죄하며, 분쟁하는 나라마다, 분쟁하는 가정마다, 분쟁하는 부분마다, 분쟁하는 자녀들마다 피차간에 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리는 문제 속에서 여러 가지 많은 환난 속에서 고난 속에서 이 땅에 살아가는 가운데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너희는 이 고난의 때, 환난의 때, 어려움의 때 하나님 앞에 모든 문제를 내어놓고 기도하는, 참으로 중보하는 기도, 이 기도가 나라와 민족과 세계 열방 속에 더 충만하게 기도의 사람들을 통하여 열정적으로 이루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영국의 조지 멀러 목사는 친한 친구 5명을 위해서 하루도 빠짐없이 중보 기도했다고 합니다. 기도한 지 1년 6개월 만에 한 친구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또 5년이 지난 후에 두 번째 친구가 믿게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는 계속해서 기도를 했습니다. 12년 만에 세 번째 친구가 구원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남은 두 친구를 위해서 52년 동안이나 기도를 했지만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지지 아니했다는 것입니다. 죽음을 예감한 뮬러는 있는 힘을 다해 마지막 설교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날 뮬러의 설교를 들은 네 번째 친구가 예수님을 영접했다고 합니다. 뮬러는 마지막 친구의 구원을 보지 못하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뮬러의 장례식 날 마지막 친구가 찾아왔다가 뮬러가 자신을 위해 52년 동안 기도했다는 이야기를 듣고는 예수를 믿고 그리스도인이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가 중보하며 기도하는 것, 성령이 시키셔서 성령이 감동을 주셔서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당하여서 성령이 참으로 기도하게 하심을 따라서 중보하며 기도하게 되어지면 그 영혼을 반드시 하나님께서 구원의 길로, 생명의 길로, 영생의 길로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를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그랬습니다.
기도가 쉽지는 않지요. 예, 분주하고 바쁘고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세상 일에 얽매여서 기도를 해야 한다는 것, 기도하면은 하나님 역사한다는 것, 기도하면 이루어진다는 것, 기도하면은 해결되어진다는 것, 기도하면은 기적이 일어난다는 것은 모두가 알고 있지만, 예, 이거는 이성과 지성으로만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기도하는 사람은 환경과 여건 그리고 또 이 모든 것을 다 뒤로 하고 먼저 하나님의 가까이 두고 여러분이 있는 위치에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을 찾아 기도하는 자입니다. 정말 생활 가운데 먹고 마시며 생활할 수 있는 이 풍족함이 오히려 우리들에게 기도의 시간들을 정말로 뒤로 하게 하고 게으르게 하고 그리고 이성과 지성으로만 참으로 우리들이 나아가는 이러한 믿음들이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기적을 일으키는 줄로 믿습니다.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리하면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너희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나타내 보이리라고 말씀해 주신 가운데 있습니다. 기도여 감사하며 기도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자가 되어지기 위해서 우리는 곤고한 마음과 심령 속에 여러 가지 많은 문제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때에 하나님 기도의 영을 부어주시고 기도의 능력을 부어주시고 기도의 역사하심이 나타나도록 하나님이 일하시고 인도하시고 은혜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여러 가지 당면한 많은 문제를 가지고 기도에 힘쓸 수 있는 중보 기도자 그리고 합심 기도자, 우리 기도의 동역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하며 기도에 깨어있으라고 말씀해 주신 가운데 있습니다. 또한 우리들에게 정말로 기도해야 할 것은 전도할 문을 열어주고 전도할 영혼들을 위해서 생명의 길로, 구원의 길로, 영생의 길로 인도함을 받도록 그들을 위해서 중보하는 기도를 더 많이 하라고 말씀해 주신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복음의 비밀, 전도의 비밀을 아버지 하나님의 성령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가운데 있었사오니 하나님, 정말로 바울 사도처럼 귀한 시간 정말 허송세월하지 아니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기도할 수 있도록, 영혼을 살리는 기도할 수 있도록, 영혼을 아버지 하나님의 구원하는 기도할 수 있도록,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여 참으로 주의 백성 주의 동역자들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우리의 기도들이 어디에서 막혀 있는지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의 중보 기도들이 정말로 하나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의 아름다운 믿음의 역사를 이루고 있는지를 알게 도와주셔서 한 사람이 두 사람이 세 사람이 함께 모여 기도할 때 더 큰 역사가 있음을 알게 하여 주셔서 우리는 각자 떨어진 위치 속에 있다고 한다 할지라도 시공간을 초월하여 하나님 앞에 정한 시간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기도는 기적을 일으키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는 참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이 역사하는, 성령이 도우시는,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는 기도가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성령의 불세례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기도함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